소방 영어 하프 모의고사 칠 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어휘 문제 보시면 그는 가득 채워졌다. 그죠? 후회, 회환으로 가득 차 있다. 그죠? 뭐에 대한 그를 너를 믿지 않은 그는 후회로 가득 차 있다. 그죠? 어, 다음 뭡니까? 일 번에 그죠? Remorse. 그죠? Reverence는 뭐가 된다? 그죠? 숭배가 되겠죠. 그죠? 숭배, 존경, 숭배. Fascination은 그죠? 매력이죠. 그죠? 매력. 음. 그 다음 intrusion은 그죠? 침범, 그죠? 침범했다, 침해했다 할 때 intrusion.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그죠? 문맥상 낱말 쓰임이 적절하지 않는 것, 그죠? 역시 뭐 찾는 문제다. 그죠? 적절하지 않는 거니까 이때는 뭐라 했습니까? 그렇죠. 반대말이 된다. 그죠? 어. 몇몇, 그죠? 어. 변호사들은 더 기술적입니다. 타이핑. 더 기술, 더 낫다 이거죠. 타이핑 하는데 뭐보다 그들의 조수보다도 타자를 더 잘 친다. 그죠? 어. 그런 변호사들은, 그죠? 불태운다. 그의 보조를 해고한다. 그죠? 그리고, 어, 그가 타자를 해야 될까? 어, 일단, 파이어 해고하다죠. 그죠? 해고하고, 그죠? 그들이 타, 뭐, 타자를 쳐야만 하는가. 그죠? 어, 해야 할까? 아, 그럴 것 같지가 않다. 심지어 뭘지라도 변호사들이 타입을 칠더라도 더 잘 타자를 칠지라도 그 조수보다 타자를 더 잘 칠지라도, 그죠? 좋은 판단은 말해준다. 그에게. 두고 하라고, 그죠? 그 타이핑은 낮은 임금을 받는 보조에게. 왜? 아, 더 높은 일을 하라 이거죠. 더 힘든 일을. 그죠? 타자는 남겨주고, 그죠? 음. 왜냐하면은, 그죠? 한 시간 보내진대. 고, 그 고객과, 그죠? 보내는 한 시간, 그죠? 보내지는 그 한 시간은, 그죠? 훨씬 더 이, 덜, 아니고 더죠, 더 more profitable, 그죠? 그 답은 뭐가 된다? 반대말이 되는 거죠. 어, 삼 번이 답이네요. 더 많은 이익이 된다. 뭐보다? 한 시간 타자 치는 것보다. 변호사들은 헌신한다. 자신을 법률적인 일에, 그죠? 뭐에도 불구하고 그의 이점에도 불구하고 타이피스트. 왜냐하면 그는 더 큰 이, 더 크게 이용할 수가 있다. 변호사로서, 그죠? 그는 겪지 않을 것이다. 그죠? 단순한 손실 두면서 타자를, 그죠? 덜 효율적인 고용인에게 두면서 더 큰 손실을 겪지 않을 것이다. 그죠? 그런 이야기네요. 어법상 틀린 거다. 그죠? 어법상 틀린 거. 폼페이라는 도시는 이다. 뭐다? 어, 부분적으로 파묻혀져 있다. 그죠? 어, 그 폼페이라는 도시가 파묻혀져 있네. 그죠? 어.
음, 부분적으로 파묻혀 있는 로마의 마을이다. 어, 근처에 있는 현대 나폴레, 나폴레라고 해야 되나? 그죠? 음. 폼페이는 역시 파괴되어졌다. 그리고 파묻혔다. 병렬이죠. 그죠? 파괴되어지고 파묻혔다. 뭐 하는 동안에 긴 분출, 화산의 분출 동안, 맞죠? 동안에 during. 이제 이때 a가 그죠? 하나 둘이 아니고 그냥 막연한 하나의 그죠? 그냥 그죠? 그러니까 뭐다? during을 쓰는 거 맞아요. 그죠? 어, 부분적으로 파묻혔다도 맞고 그죠? 음. 음. 그 분출은 파묻혔다, 파묻게 파묻어버렸다. 그죠? 폼페이를 사에서 육 미터 재와 돌로. 그리고 그것은 뭐 했다? 잃어버렸다. 그죠? 지난 천오백 년 전 그것의 우, 우연한 발견이 어디에서? 천구백오십구 년의 그죠? 천오백오십구 년의 천오백구십구 년 천오백구십구 년의 우연한 발견이 전에는 무려 천오백 년 이상 동안 그것은 뭐한다? 잃어버려져 있었다. 잊혀졌다. 지가 잊은 게 아니고 잊혀졌으니까 it was lost가 되니까 답은 삼 번이네요. 수동태를 써야 되죠. 그죠? 그것은 잊혀졌었다. 그죠? 그 도시는 잊혀졌다. 수동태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때 이후로 그것에 대한 발견은, 그죠? Since then 뒤에 현재 완료 맞죠? 제공해왔다. 세부적인 통찰력을, 그죠? 삼. 높은 수준에서 로마 제국의 높은 수준에서의 삶을, 그죠? 일단 통찰력을 제공해 주었다. 오늘날 유네스코 뭐 세계유산은, 그죠? 이다 뭐다? 뭐뭐 중에 하나다. 뒤에 복수명사, 그죠? 가장 인기 있는 음, 그 관광 인기 있는 관광지 중에 하나다. 음. 뭐가 지금 대략 이만큼의 관광객들이 방문, 저거 방문하니까 아이엔지죠, 그죠? 매년. 어법에 맞는 것을 골라라. 둘 중에 하나 옳은 것을 골라라는 그런 문제네요, 그죠? 살아있는 새, 깃털, 그죠? 는 뭐한다? 살아있는 새에서 깃털은 많은 기능을 있다. 아무래도 비행하는 것 말고도 깃털은 보다 많은, 그죠? 뭘 가지고 있다? 어, 기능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돕는다, 유지하는 것. 새가 어떻게 따뜻해. 오형식 동사니까 새가 따뜻해지는 거죠. 웜이죠, 그죠? 새가 따뜻하도록 돕는다, 그죠? 따뜻해지다. 새가 따뜻하도록 돕는다, 그죠? 웜 쓴 거. 그죠? 뭐함으로써 두드리면, 그죠? 감쌈으로써 덫처럼 이 트랩에 덫 덫인데 감싸는 거죠, 그죠? 감쌈으로써 열기를 어, 생산되어졌던 신체를 가까이에서 표면과 피부 표 가까이서 생산된 열기를 만다 감쌈으로써 보호해주는 거죠, 그죠? 음.
따뜻하게 한다. 그죠? 깃털은 역시, 그죠? 사용될 수 있다. be used to 동사원형 이용되다고. 이건 끌어들이다. 이건 be used to ing는 능숙하다죠. 그죠? 짝을 만다. 끌어들이는데 능숙하니 깃털이 짝을 끌어들이는데 이용되는 거지. 그죠? 이용되다지. 그러니까 짝을 끌어들이는데 익숙하거나 능숙한 게 아니죠. 새가 능숙해지는, 새의 깃털이 능숙한 거 아니죠. 그죠? 음, 이용되는 거죠. 그래서 attract이 되겠네요. 그죠? The tail of a cubic practice, 그죠? 음, cubic practice라는 것의 꼬리는, 그죠? 운반한다. 많은 선풍기 같은 긴 깃털을. 그 구조는, 그죠? 뭐 한다, 만든다. 매우 인상적인 전시를. 그 나머지는, 신체의 나머지는 인 것 같아. 그죠? 덮여져 있는 것 같아. 훨씬 짧은 깃털로, 그죠? 어, 컴마 뒤에 나왔네요. 컴마 뒤에 나온다. 그죠? 관계가 됐을 수 없죠. 그죠? 음. which를 써야 됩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네요. 그죠? 관계대명사 that은 콤마 뒤에 사용할 수 없다는 거. 그죠? 음. 제목으로 적절한 거죠. 그죠? 제목. 먼저 제목이니까 선지를 먼저 보시면 어려움 정의하는 로맨, 로맨티시즘, 그죠? 로맨틱은 로맨티시즘을 그 낭만주의, 그죠? 음. 을 정의하기 어려움. 다양한 관점, 그죠? 인상주의죠, 이거는. 인상주의, 그죠? 음. 현대 예술의 운동, 유럽에서의 다양한 스타일, 로맨틱 철학자들의 다양한 스타일, 뭐, 하면, 그죠? 낭만주의 철학자들의 다양한 뭐, 스타일이 나왔고죠. 많은 예술 역사가들은 말해준다, 우리에게. 로맨티즘, 낭만주의는 스며들었다, 그죠? 살짝 슬립, 그죠? 미끄러지듯 들어왔다, 그죠? 당신의 손가락 사이로, 음, 언제? 당신이, 그죠? 그것을 잡으려고 노력할 때. 그것은 부분적으로 무엇 때문이다? 낭만주의 예술가들은, 그죠? 가지지 못했다. 하나의 스타일, 뭐와 같은 인상주의자든지, 그죠? 표현주의 같은 이런 사람들처럼 하나의 뭐 스타일을 가진 것이 아니었다, 그죠? 음. 그 운동은, 그죠? 어, 뭐에 관한 것이다? 그죠? 집중되어진 개인의 표현에 관한 것이었고, 그래서 예술가들은 집중했다. 그죠? 어디에 포커스, 포커스 어디 집중했다? 무엇이든지, 그죠? 그들에게 오는 것에. 게다가 그 운동은, 그죠? 근거를 두고 있지 않았다. 프랑스나 이탈리아에. 그것은 퍼졌다. 그죠? 뭘 통해서? 전 대부분의 유럽에, 그리고 후에 미국에까지. 낭만주의는, 그죠? 단지 시각 예술의 운동일 뿐만 아니라, 그죠? 그것은 포함했다.
시, 뭐, 뭡니까? 그 흑우 만들어내는 소설 같은 거, 그죠? 영화, 그리고 음악들 있었다. 심지어 낭만주의 철학자도 결국 사실은 낭만주의가, 그죠? 뭐였다는 것, 그렇게 널리 퍼지고 다양했다는 사실은 얘가 주어 동사를 만들었다. 그것을 어렵게 쥐어짜기, 그죠? 어, 어디에 우리의 하나의 문장으로 쥐어짜기 어렵게 했다, 그죠? 낭만주의를 어떻게 정하기는 힘들다. 그래서 뭐 합니까 지금 결국이란 말이었고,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이까지가 동격이죠. 이 동격이 되는 명사구는 뭐 한다? 주로 이 동격이, 그 동격이 나오는 요런 문장이 뭐다? 주제로 전혀 쓰이잖아요. 그죠? 답은 뭐가 된다? 일 번이 되겠죠. 그죠? 음. 그럼 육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빈칸이다. 그죠? 빈칸. 육 번 문제. 빈칸. 음. 갈로하는 십 대들은 보다 뭐 할 것 같아? 어려움을 겪을 것 같아. 그죠? 잠들기에 어려움을 겪는 것 같고, 그리고 잠, 그죠? 어, 잠든 채로 머무르게 밤에 잠들어가 힘들어한다. 그죠? 어, 어떤 아이들? 예를 든 십 대들, 그죠? 음. 밤 늦게까지 잠 안 자고 머무르는 아이들, 운동하지, 규칙적으로 운동 안 하는 아이들, 컴퓨터 게임을 많이 하는 아이들, 그들의 휴대전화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아이들, 그죠? 이 애들은 뭐 한다? 잠자는데 힘들어한다, 이 말이네, 그죠? 음. 다 맞는 것 같죠, 그죠? 음. 닥터 개비 이 사람은, 그죠? 여기까지 뭐였죠? 하여튼 모르겠지만 이 사람이 뭐 연구했어요. 스물한 명의 건강한 십 대들을 나이는 여기까지 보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그죠? 공부한다, 그죠? 그리고 잠 문제가 없는 그들 중에 열 명은, 그죠? 음, 스물한 명인데 열한 명은, 그죠? 가벼운 휴대전화 사용하는 사람들이었고, 만들었다, 보냈다, 더 적은 다섯 번 전화나 문자 메시지를 다섯 번 이하로 사용한다, 그죠? 그리고 열한 명은 헤비 유저로 많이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그죠? 만든다, 그리고 보낸다, 그죠? 열다섯 번 이상의 전화를 하거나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그죠? 열한 개가 많은 건가, 그죠? 너들 네 명은 보낸다 이상으로, 그죠? 휴대전화 사용이죠. 휴대전화 사용 차이점이다, 그죠? 삼십 개 이상의 메시지를 하루에, 그리고 한 사람은 보낸다 이백 개 이상을. 결과는 보여준다. 이거 중요한 건 실험이니까 뭐가 중요하다, 그죠? 결과죠. 요 결과가 바로 답이겠네, 그죠? 비교했을 때 가벼운 사용자나 의 사용했을 때 십 대들, 과도하게 사용하는 십 대들은 일어난다. 보다 자주, 그죠? 밤 동안에. 그리고 보낸다. 보다 많은 시간을. 이게 toss and turning 하면 뒤척이는 거야. 몸부림치는 거. 몸부림치면서 뒤척이면서 보낸다. 뭐 하기 전에? 잠을 자기 전에. 어, 휴대전화 사용하는 거. 답은 뭐다? 사 번 되겠네, 그죠? 음.
빈칸이다, 그죠? 음. 빈칸은 여기 있네요, 그죠? 어. 마치 뭐처럼 worrisome, 걱정이 빈칸인 것처럼, 그죠? 어. 걱정을 하고 뭐 걱정하는 것이, 그죠? 어. 빈칸인 것처럼, 그죠? 마치 뭐, 그죠? 음. 그런데 지금 문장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럼 요거 보면 여기에서 답이 나올 확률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요걸 먼저 보겠습니다. 사용자들은, 어, 스테로이드의 사용자들은 뭐 할 것 같아? 보여줄 것 같다. 빈번한 분위기의 전환. 마음이 갑자기 확 바뀌는 거죠. 그런 것을 보여줄 것 같고, 그죠? 포함해서 조정되지 못한 분노와 극단적인 짜증 같은 그런 것을 보여줄 것 같아. 그죠? 뭐, 음, 강조되어진 그들의 역효과가 강조되는 것. 음. 위협, 정신건강, 정신건강에 대한 위협. 음. 갑작스러운 감소, 약 사용의 정부의 조정, 그죠? 스테로이드 사용에 관한, 뭐 스테로이드 사용에 관한 이야기네, 그죠? 미국에서 스테로이드는 점진적으로 이용되어진다. 십 대들 아이들에 의해서, 소년들에 의해서, 그죠? 화장적인 이유 때문에. 그것은 스테로이드의 능력이다. 그죠? 증진시켜주는 것은 근육을 성장하는 거죠. 스테로이드 먹으면 다 근육이 커진다. 그죠? 그리고 증가시켜준다. 메마른 신체를 거대하게, 그리고 감소시킨다. 신체의 지방을 끌어들이는 십 대들을, 그죠? 그들의 체에. 음, 이런 것들이 뭐 있다? 끌어들이는 거네, 그죠? 음. 이거 보시면 이렇게 되나? 이렇게, 그죠? 여기 요런 것들이 많이 끌어들여. 그 요런 요런 것 때문에 끌어들여. 강조 구문이죠, 그죠? 음. 그러한, 그죠? 추, 그렇게 그런 사람들 추구하는 향상시키는 그들의 힘을, 스피드를, 스태미나를 증진시키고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은 뭐인 것 같아? 바라보다 스테로이드를 재빠른, 그죠? 수단으로서 밀어붙이는 더, 더 무거운 몸무게, 그리고 더 좋아 보이도록. 그러나, 그죠? 신체는 고추되어진 그런 약에 의해서 스테로이드에서 고추되어진 신체들은 뭐한다? 위험한 거래이다. 그죠? 어, 그러니까 스테로이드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안 좋은 점이 있다. 그죠? 스테로이드는, 그죠? 음, 뒤집어서 호르몬의, 그죠? 생산을 뭐한다? 뒤집어 놓을 수가 있다. 그리고 뭐한다? 기억, 이 병렬이죠. 피해를 줄 수 있다. 심장, 그리고 kidney, 신장에다. 그죠? 이거는 심장, 이거는 신장이죠. 마치 뭐처럼 걱정이 뭐다? 갈로인 것 같아. 그죠? 음. 그 역효과의 강조인 것 같아. 위협, 그죠? 정신건강의 위협, 그다음 갑작스러운 증가, 약 사용, 감소, 감소, 어, 죄송합니다. 감소. 어, 다 뭐가 된다? 정신건강. 왜? 보면, 스테로이드 사용자들은 보여. 빈번한 마음이 변하는 것. 그리고 포함해서 노는 것 같은 거죠. 조절하지 못한 분노와 극단적인 짜증 같은 이런 거니까 뭐가 된다? 그렇죠. 음? 정신건강에 피해를 줄 것 같다. 그죠? 음. 처럼 이러한다는 거잖아요. 음.
흐름에 보아 들어가기 알맞는 문장. 일단 커버가, 그죠? On top 상처 위에 커버가, 상처를 뭐 덮었던 그런, 그죠? 그러한 커버네, 그죠? 커버가 형성되면 그 신체는 방출한다. 화학물질, 그죠? P 뭐랬어요, 그죠? 이 뭐라고 불리우는 화학물질을, 그죠? 뭐뭐라고 불리우는, P라고 불리우는 화학물질을 방출한다. 그거 생산한다. 상승을, 그죠? 어, 온도의 상승을 뭐 한다? 어, 상승을, 온도 상승 생산하는 P라고 불리우, pyrogen, pyrogen이라고 불리는 화학물질을 뭐 한다? 방출한다. 그죠? 이런 거네요. 음. 신체의 반응, 그죠? 어, flesh wound, 그죠? 피가 나는, 그죠? 어, 어, 상처, 어, 살에 나, 뭐, 살에 나는 상처에 대한 신체의 반응은 두드러지게 빠르며 그리고 효율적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신체의 반응의 첫 번째 단계는 발생합니다. 언제? 그 피가, 그 상처 부분에서 피가 마를 때, 메마르기 시작할 때 나타난다. 그죠? 음. 그 작은 혈, 혈액세포들은 혈, 피 흐름에 있어, 그죠? 돌진해 간다. 그죠? 상처 자리로. 그리고 뭐한다? 용해되어진다. 프로틴, 단백질은, 그죠? 많은 섬유질을 가진 단백질이 뭐 시작한다? 형성되기 시작한다. 그 상처난 지역에. 그리고 그 피는, 그죠? 이미 탈출했던, 타, 탈출했던 그 피는 단단해져서 하나의 scab, 그죠? 한 덩어리처럼 된다. 그죠? 그것은 뭐 단단하며 메마른 덮개다, 커버링이다. 그죠? 뭐에 대한 그 표면, 신체 표면이다. 그럼 이 커버링이 바로 뭡니까? 여기서 있는 이 커버링, 그죠? 이 커버링이 바로, 그렇죠. 일단 그 커버가, 그죠? 그 커버링이, 이 커버가 많이 형성되면은 신체는, 그럼 그 커버가 그 커버가 되니까 뭐가 된다? 요거 되게 답은 사밖에 안 되겠네. 그죠? 이러한 물질들을 야기한다. 그죠? 어. 그 지역이 둘러싸도록 상처를, 상처가 따뜻해지도록, 그죠? 뭐다? 어떤 물질입니까? 그렇죠. 요런 화학 물질, 요 물질이 바로 뭐가 된다? 그죠? 이러한 물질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러한 물질. 그럼 또 요거 앞에 와야 되고, 요거 뒤에 와야 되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죠? 음, 요런 식으로 신체 변화가 생기네요. 음. 구 번. 순서 맞추면 되겠죠? 순서. 초창기 로마 시대 이래로, 그죠? 초창기 로마 시대 이래로 몇몇 곡물들은, 그죠? 몇몇 곡물들은 뭐 했다? 연관되어졌다. 그죠? Be associated, 연관되어졌다. 그죠? 결혼 의식과, 어, 밀은, 그죠? fertility, 그 풍, 그 뭐, fertility 하면, 그죠? 뭐 합니까? 이 풍부, 풍요, 그죠? 풍요, 그죠? 비욕, 이런 말이죠. 비욕, 원래 비욕함 할 때 비욕함, 그죠? 그다음 뭐 한다? 이 비욕함이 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다산과 연결되기도 하죠. 그죠? 비욕함과 연결되어지고, 그와 연결되어지는 이 밀은 가져가졌다. 신부의 손에, 그리고 짜졌다. 그죠? 그의 목 주위로 뭐 장식되었다. 이런 말이죠. 그죠?
퀸 엘리자베스 일 세의 재임 동안에 밀은 뭐였다? 더 이상 던져지지 않았다. 신부에게. 그러나 그 대신에 뭐했다? 구워졌다. 작은 케이크로. 그것은 뭐하다? 그리고 그런 걸 으개졌다. 그리고 던져졌다. 그죠? 뭐 그런 걸 막 으개가지고 던졌죠. 그죠? 신부의 머리로 던졌다. 퀸 엘리자베스고 이때 뭐다? 초창기 로마다. 그죠? 음. 시대로 가네요. 그 신부가 교회를 떠났을 때, 그, 그러니까 교회를 떠나는 거죠. 교회. 교회가 나와야 되겠네요. 그죠? 그 교회를 떠났을 때, 그 밀이라는 곡물은, 그죠? 토스, 던져졌다. 그죠? 음. 그녀에게로. 아, 던져졌으니까 던져졌나 나왔으니까 뭐다? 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되셨습니까? 그렇죠. 그죠? 여러분 뭐죠? 이게 뭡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더 이상 던져지, 더, 더 이상 던져지지 않았다고. 여기에서는 던져졌다는 소리죠. 그죠? 그러니까 뭐다? A가 B 봤을 때, A가 B 뒤로 가야 되죠. 그죠? B가 오고, 그죠? 맞죠? 그 다음 뭐다? A가 와야 되니까. A가 B보다 먼저 오는 거는 틀린 거네. 그죠? A가 B보다 먼저 오면 틀린다. 그죠? 답은 뭐다? 이 번 아니면 삼 번이 되겠네요. 그죠? 음. 젊은 여자들은 돌진했다. 주우려고 그 곡물을, 그 실제로 건드렸던, 신부를 건드렸던, 그죠? 신부한테 맞았던 그 밀을 주우려고 노력했네. 그죠? 이 변화는, 이 의식에서의 변화는 남겼다. 결혼 하객들이, 그죠? 느끼도록 어, 박탈되어지는 것을. 왜냐하면은 그들은 할 것이 없, 던질 것이 없었다. 그죠? 신부에게 던질 것이 없었다. 던질 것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안 던지는 거. 그죠? 그럼 뭐다? 던질 것이 없는 상태면 끝에 와야 되니까 다음 뭐가 된다? 이 번이 되겠네. 그죠? 음. 그 시대 이후로 쌀은 뭐다? 값싸고 깨끗하며 흰색이었고 그것은 뭔가 좋은 대체물이 되었다. 그죠? 보다 값비싼 밀 케이크보다도. 그죠? 쌀, 그 다음 쌀 이야기는 밀, 밀, 쌀로. 토끼고기에서 씨가 맨 뒤로 와야 된다. 그죠? 음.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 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거다. 그죠? 관계없는 거. 요까지가 뭐가 된다? 그죠? 요까지가 어, 기준이 될 거고, 이 기준에 벗어나는 것을 고르는 거다. 그죠? 기준에 벗어나는 것을 고르는 문제. 그죠? B. 콩은, 그죠? 콩 이야기네요. 콩은. 콩은 이다, 뭐 했다? 좋은 원천이다. 비타민 A와 C. 그리고 뭐다? 안전하게 먹어줄 수 있다. 매일. 그러나 항상 뭐 한다? 요리되어야 한다. 먹기 전에, 먹기 전에 뭐다? 요리가 돼. 콩을 날 것으로 먹을 수는 없다. 그죠? 요리되기 전에, 먹기 전에, <laughs> 먹기 전에 요리되어져야 한다. 그죠? 날 콩은 포함한다. 요걸 포함하네. 그죠? 요걸 포함하는데, 그죠? 음. 뭐 시안화수소산 이런 건 내가 몰라도 됩니다. 그죠? 그것은 뭐 한다? 독성이 있다. 그리고 야기할 수 있다. 아픔을. 그리고 혈압을 뭐 한다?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날콩 안 좋아. 그죠? 일단 요리되면 그러나, 그죠? 그 콩은 뭐다? 돕는다. 낮추는데. 혈압을 낮추는데 돕는다. 어, 날콩 안 좋아? 요리되면 좋아. 계속 오네. 그죠? 음. 최근에, 그죠?
수는 혈액 기증자의 수는 증가했다. 급격하게. 갑자기 혈액 헌혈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증가했다는 이야기는 아니죠. 그죠? 답은 삼 번이네요. 그죠? 콩 요리야. 콩 어떻게 다음에 그 이야기 하는데, 그죠? 콩은 포함한다. 상당한 양의 칼슘을. 기초가 되는 근육의, 그죠? 근육 물질이다. 그죠? 어, 뼈와 치아. 그것들은 역시 뭐다? 풍부하다. 그죠? 어, 그 섬유질도 풍부하네. 그죠? 어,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뭐 뿐만 아니라 단백질뿐만 아니라. 갑자기 혈액 기증자 나오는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음. 간단한 문제다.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 혹시 틀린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풀어 다시 보시고 또 반복해서 문제를 보시는 것이, 그죠? 여러분, 예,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매일매일 꼬박꼬박 조금씩, 그죠? 미루지 말고 할 때 여러분의 실력이 늘어날 거라고 생각됩니다. 반복을 절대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